안녕하세요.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조용하고 한적한 시골마을 산 아래 예쁜 집 짓고 텃밭할 수 있는 땅, 도로와 전기, 상수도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교통 편리한 위치에 시골땅 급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천시 고경면 본토지의 면적은 1335제곱미터 404평이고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매매가격은 8,900만원으로 최근 거래된 주변 시세보다 많이 싸게 나온 급매물입니다. 계속해서 현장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저희 땅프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2차선 아스팔트 도로에서 약 100m 정도 포장도를 따라 마을 쪽으로 들어옵니다. 여기서부터 도로 왼쪽으로 우리 땅입니다. 우리 땅 앞으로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흐릅니다. 우리 땅 뒤쪽 산은 사유지가 아니고 국유림이라 타인 간섭 없이 이용하기 좋은 상황입니다. 교통 편리한 위치에 도로와 전기, 상수도까지 들어오는 준비된 땅, 집 짓고 텃밭 농사하기 아주 좋은 아주 싸게 나온 시골땅, 급매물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